안녕하세요, 달팽이입니다. 지금 어, 마이애미랑 보스턴 시합이 끝났는데요. 저는 원래 실시간 댓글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시합을 볼 땐 항상 컴퓨터로 실시간 댓글을 켜놓고 실시간 댓글을 읽으면서 시합을 보는 걸 정말 좋아해요. 가끔씩 실시간 댓글에 어, 해설위원들이 이제 해설하시는 것보다 더 재치 있거나 더 재밌는 이야기도 더 많이 나오고, 그래서 어, 실시간 댓글이 재밌는 것 같아요. 류현진 선수랑 김광현 선수 시합을 이제 실시간 댓글로 리뷰를 하다가 어, 농구도 이제 실시간 댓글로 리뷰를 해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서 오늘부터 이제 마이애미 대 보스턴 셀틱스 동부 결승 일 차전부터 실시간 댓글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서부 같은 경우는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서부 결승이 시작되면 그쪽도 이제 실시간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제 농구 컨텐츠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이제 토론토 말고 현재 가장 좋아하는 팀이 마이애미입니다. 그래서 일 차전은 마이애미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 차전은 보스턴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양쪽 다 어떤 얘기를 하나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일단 일 차전은 마이애미 팬의 반응을 한번 이제 지켜보려고 합니다. 실시간 댓글로 보는 일 차전 리뷰 지금 시작할게요. 이분은 보스턴 팬은 아닌 것 같고 다른 팀 팬인데 어, 셀틱스가 칠 차전에서 이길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거를 다 읽진 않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라인인 것 같아요. 셀틱스와 레이커스 두 개의 큰 도시가 붙는 게, 그리고 큰 프랜차이즈죠. 가장 인기가 많고 래리 버드와 이제 매직 존슨 시절부터 라이벌을 형성하던 팀이었고, 이 두 팀이 붙는 게 엔비에이에게 가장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거기 때문에 엔비에이는 이 두 팀을 어떻게든 붙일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 마이너스 칠, 일곱 명이 여기에 반대 투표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팬들이 I hear you bro, but also Heat in four. 어떤 분이 어, 네 말도 잘 알겠는데 마이애미가 사 차전에 이길 거야. But why you do this? 그쵸. 안 좋은 얘기를 할 건데 왜 굳이 어, 경기 전에 마이애미 thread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하냐 뭐 이런 얘기죠. 어, 다음 것도 역시 이제 보스턴, 이거는 보스턴 팬인 것 같아요. 아까는 보스턴 팬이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보스턴 팬 같은데 시리즈는 이미 끝났다. 셀틱스가 사 차전에서 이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밑에 분이 lol, laugh out loud죠. 그러니까 비웃은 거고, 트롤. 뭐 트롤은 여기서 트롤은 아마 한국말로 어그로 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도 보시면 마이너스 팔, 네, 여덟 명이 비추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이 갓파더라는 분이 낚시에 성공합니다. 셀틱스는 문제가 될 건데 그거는 득점력, 그들의 득점력이 우리에게 문제가 될 거지 그들의 수비가 우리에게 문제가 될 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여기에 달릴 댓글들을 예상을 했던지 edit 해가지고 보스턴의 수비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우리는 벅스를 이겼다. 벅스가 올해 넘버원 디펜스 팀인데 우리는 벅스의 수비를 뚫고 이겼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턴의 수비는 문제될 게 없겠지만 보스턴의 공격은 걱정이 된다. 댓글이 당연히 달리겠죠?
첫 번째 사람이 셀틱스가 올해 엔비에이에서 네 번째 디펜스가 강한 팀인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그랬더니 다시 그분이 강조하죠. 그러니까 벅스가 일 위였다고. 다시 또 다른 분이 Best defense in the bubble. 어, 셀틱스가 현재 버블 안에서는 수비를 가장 잘하긴 하죠. 또 다른 분이 Their defense honestly is probably better than their offense. 보스턴은 공격보다 수비가 더 좋은 팀인데 도대체 너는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보스턴이 이제 수비가 강한 팀은 맞죠. 수비가 강한 팀이 맞는데 이분의 의도는 알겠는데 어, 저도 동의를 할 수는 없는 댓글이에요. 일 쿼터가 시작하자마자 이제 마이애미가 좀 헤매고 보스턴이 이제 골을 계속 넣죠. 그러니까 이분이 The game just started. Calm down. 예, 댓글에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와, 우리 이미 졌다. 이거 봐라. 보스턴이랑 되면 이렇게 될 줄 알았다. 뭐 그런 댓글이 많으니까 이분이 시합은 이제 막 시작했어. 좀 진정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Just gotta find our groove. 우리의 이 리듬, 우리의 분위기를 탈 필요가 있어. 이분도 뭐 같은 맥락이죠. 진정해. Yeah, people are already saying, "Oh my God, we're so bad. I hate fans that have no faith in the team. So annoying." 이분이 이제 시합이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인데 벌써부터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싫다. 팬이라면서 왜 자기 팀에 믿음이 없냐? 뭐 이런 말을 하시는 거죠. 일 쿼터 내내 이제 마이애미가 계속 고전하면서 이제 팬들이 어, 걱정하는 글도 많이 올리고 특정 선수를 비난하는 글도 굉장히 많이 올립니다. twenty twenty better not pull some twenty twenty shit on my Heat. I swear to God, yo, not this way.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은 이천이십 년이 하는 일들을 나의 마이애미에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신에게 말하건대 이건 아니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뱀 아데바요가 슛이 좋아진 건 알겠는데 조금 paint zone에서 paint zone에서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사이즈를 이용해서 뭐 그런 얘기죠. 저도 정말 시아캄이 paint zone에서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 Bucks scored forty against us in game one. Relax. 이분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기억하니? 밀워키 벅스도 일 차전에 우리를 상대로 이제 사십 득점을 했는데 결국에 우리가 이겼잖아. 진정해, 침착해. 뭐 이런 얘기죠. 어, 결과적으로는 이분 말이 맞았죠. 시합이 이제 마이애미가 끌려가는 분위기로 계속되고 경기가 좀 loose해지니까 어떤 팬 중에 이제 한 분이 Let's 하니까 그 밑에 답글로 go, 그리고 또 다른 분이 Heat. 이름도 보시면은 Let's 하신 분 말고 go는 고란 드라키치고 Heat는 지미 버켓이에요. In my expert opinion, it's tough to win when you don't make your shots and the other teams makes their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의 전문적인 소견으로는 우리가 슛을 잘 못 넣으면 이기기가 힘들고 상대팀이 그리고 슛을 잘 넣으면 이기기가 힘들다. Absolutely outstanding analysis. 완벽한 어, 분석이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지미 버틀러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은 Everyone overreacting, chill out. 모두 조금 진정해. 모두 지금 어, 흥분하고 있어. 진정해. 뭐 이런 뜻이죠. 예, 이때까지만 해도 마이애미가 계속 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넌 선수가 굉장히 부진했는데 이제 넌 선수가 슬슬 이제 욕을 먹고 있어요. 이게 이제 이 쿼터 넘어가는 순간부터 넌이 굉장히 많은 욕을 먹더라고요. It's crazy to me that Nunn is getting minutes. 그러니까 넌이 지금 아직도 시합을 뛰고 있다는 사실이 날 정말 미치게 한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Nunn defending Tatum. 그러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죠. 왜 넌이 테이텀을 defending 하는 거냐. 딴 사람도 많은데 뭐 그런 뜻이죠. 댓글창에 계속 이제 넌을 욕하고 비방하는 얘기가 있으니까 어떤 사람이 For some reason, I feel like Nunn about to drop fifteen to twenty. Probably going to be wrong though. 어, 내 생각에는 넌이 십오 점에서 이십 점 정도 늘 것 같아. 어, 물론 이 예측이 틀리겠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밑에 분이 이제 댓글을 다신 게 turnovers or points 하고 눈물을 흘리는 이제 표정이죠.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의 턴오버를 하겠다는 거야? 아니면 득점을 하겠다는 거야? 이제 이 정도로 오늘 넌이 못했다는 거죠. 적어도 이제 마이애미 상대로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뛰는 것만 보면 마커스 스마트가 야니스보다 낫다 이런 얘기죠. 첫 번째 댓글에 이제 드라키치가 이 경기가 끝나면 어, 마이애미 역사상 가장 최고의 피지가 될 거다. 그러면서 어, 차머스는 이미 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웨이드는 어디 갔나요? <laughs> 그 바로 밑에 분이 이제 웃죠. 레아모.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고란 as the Mandalorian and Herro as Baby Yoda. 스타워즈 reference죠. 오늘 댓글을 보니까 마이애미 팬들이 이제 히로 선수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baby가 들어가는 좋은 단어는 다 히로한테 갖다 붙이더라고요. 베이비 요다, baby goat, 뭐 baby 뭐 어쩌고 그러고 다 갖다 붙이더라고요. 그 밑에는 이제 또 드라키치 칭찬이죠. 이 드라키치를 마이애미 쪽은 dragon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중계 화면에서도 이제 마이애미 쪽 중계 요원들은 드라키치를 dragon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어, 저는 이건 몰랐습니다. 드라키치가 이제 dragon이라는 거. 중계 화면에 이제 그게 떠요. 이제 first team rookie랑 second team rookie가 뜨는데 히로가 second team rookie로 들어가요. 이제 히트 팬이 Herro should be one hundred percent be first team all rookie라 그러죠. 히로는 second team all rookie가 아니고 first team all rookie에 들어가야 돼. 그렇게 얘기하죠. 밑에 분이 more motivation. 이 히로가 first에 안 들고 second에 든 게 이 시합 그리고 이 시리즈에서 더 잘하기 위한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거다. 뭐 이런 뜻이죠. 마이애미가 이제 동점까지 따라오니까 여기에서 셀틱스 thread는 freaking out 하고 있다. 지금 자기가 셀틱스 팀 실시간 채팅에 가봤는데 이제 그들이 이제 패닉하고 있다. 뭐 이런 뜻이죠.
이 시리즈 내내 이래야 할 거니까 그 보스턴 팬들은 이제 혈압약, 혈압약을 준비해야 할 거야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맨 아랫분이 We hate each other, but fear, respect each other. A seven game series at its finest. 어, 우리는 서로 정말 싫어하지만 또 서로 존경하고 서로 두려워한다. 어, 이 시리즈는 게임 세븐까지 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타일러, 타일러 히로랑 크라우더 빼고는 제대로 플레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밑에 분이 드라키치가 있지 않냐? 이러니까 다시 그 원 글을 쓰신 분이 고란 드라키치는 말할 필요가 없지 않냐? 다 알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댓글은 어, ref ball, thanks 엔비에이. 이 ref ball이라는 게 결국 이제 심판들이 좌지우지한다. 심판들이 이제 경기를 좌지우지한다. 어, 엔비에이 고마워. 이제 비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경기가 잠깐 loose해지니까 또 댓글창이 이제 딴 길로 셉니다. Side note. We all going for the Nuggets, right? 우리 다 너게츠 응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애미 팬들한테 우리 오늘 이 시합 끝나고 다 같이 너게츠 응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밑에 분들이 다 Yes, go Nuggets. Yes, sir. Yes. The slander, if the Clippers lose, will be legendary. 다 같은 얘기예요. 너게츠를 같이 응원하자 뭐 그런 뜻입니다. 보통 마이애미 시합을 보시면 사 쿼터 초반에는 지미 버틀러가 이제 벤치에 앉아 있어요. 그래서 For the guys calling for Jimmy, this is literally every game. He never comes in this early in the fourth. 예, 지미 버틀러는 사 쿼터 초반에 이제 쉬기 때문에 원래 지미가 안 들어오는 거다. 그러니까 자꾸 지미 찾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시리즈는 달라. 테이텀, 브라운, 켐바, 스마트가 다 지금 뛰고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That's because their bench is hot trash. 그거는 보스턴의 이제 벤치 멤버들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보스턴은 주전으로만 뛰어야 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지미한테 충분한 휴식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보스턴이 저렇게 주전을 많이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은 이 시리즈는 단 한 경기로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보스턴은 주전을 갈아서 많이 쓰고 있고 토론토랑도 칠 차전을 했고 오늘도 이렇게 계속 갈아 쓰면 결국에 이 시리즈가 후반으로 넘어가면 보스턴은 아마 체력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재밌었어요. Love me some Bam jumpers. Let's go. 이제 아데바요 선수가 이제 점퍼를 넣으니까 팬들이 이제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게 Jimmy was probably in Bam's ear. He's been talking and making that mid-range with no hesitation since the Bucks series. 뱀 아데바요의 귀 안에 지미 버틀러가 있어서 계속 이렇게 잔소리를 하면서 슛을 쏘라고 할 거다. 왜냐면 밀워키 벅스 시리즈부터 저 슛이 정말 좋아졌기 때문에. 그랬더니 이제 다른 팬들이 댓글놀이를 하는 거죠. 지미 버틀러가 뱀한테 이렇게 얘기했을 거다. Mid-range jumper를 넣을 때마다 천 불씩 줄게. 그랬더니 뱀이 음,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밑에 분은 작년에도 엠비드한테 똑같이 했을 거다.
그 밑에 분은 조금 진지충이신 거죠. 처음에는 좀 못 넣었어. 근데 지금은 잘 넣고 있으니까 좋은 신호이긴 하네. 뭐 그런 얘기죠. 히로랑 버틀러가 계속 삼 점을 내니까 히로 and 버틀러, wow, clutch, holy fuck 짐보. 짐보는 이제 지미 버틀러 얘기하는 거죠. 짐보, 지미, anything is possible. 이제 따라잡은 거에 대해서 이제 기쁨을 표현하는 거죠. 마지막에 이제 데릭 존스 주니어 선수가 스마트 선수한테 이제 속아갖고 자유투를 주면서 동점을 주죠. 그러니까 이제 팬들이 또 화가 나죠. What the actual fuck? Why D J J? Bullshit man. D J J, you dumbass. Unfucking believable. D J J, what the fuck? 다들 이제 데릭 존스 주니어의 이니셜인 디제이제이를 부르면서 다들 이제 데릭 존스 주니어한테 왜 바보 같은 짓을 했냐 이 멍청아 그러면서 이제 비난을 하는 거죠. 넌 선수 다음으로, 넌 선수 다음으로 오늘 시합에서 가장 많은 욕을 먹은 선수가 데릭 존스 주니어인 것 같아요. 연장에 가서 이제 히로 선수가 멋진 패스를 하고 이제 또 멋진 슛을 하니까 댓글들이 Baby Goat, Oh my fucking god. 그리고 다른 분은 Kemba is a fucking trash can. 어, 켐바 워커는 쓰레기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밑에 분은 또 히로 하고 이제 또 히로 선수를 응원하는 거고 이랬는데 세상 모든 댓글이 그렇듯이 이제 히로 선수가 이런 영웅적인 플레이를 하고 바로 다음 플레이에서 켐바 워커 선수가 어, step back 점퍼를 하니까 그거를 이제 히로 선수가 못 막았죠. 못 막은 게 아니고 그 앞에서 이제 컨테스트를 했는데 그게 들어가니까 다시 히로 선수를 칭찬하던 이 분위기가 한순간에 바뀌면서 Can someone please tell me why they put the rookies on the other team's best player? It don't make sense. 왜 우리 팀의 신인 선수가 상대팀 최고의 득점원 앞에 서 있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뭐 다음 분은 These calls are unbelievable. 어, 심판 욕을 하는 거고 이분들이 바로 또 분위기가 바뀌죠. 지미 버틀러가 테이텀을 앞에 두고 어, 드라이브 내서 슛을 넣죠. 짐보, that's my dad. Jimmy Butler is my father. 이 지미 버틀러가 모든 마이애미 팬들의 아버지가 되는 순간이죠. 그리고 그 밑에는 롤, 알아이피 Philly fans. 예, 필리 팬들에게 위안을 건네는 거죠. I'm fucking wet. 이제 한국식 표현을 하면 지렸다. 팬티 좀 갈아입고 올게 뭐 그런 뜻이죠. 영화 아메리칸 셰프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마이애미가 큐바 이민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 Cuban 샌드위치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저는 마이애미 가서 Cuban 샌드위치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요식업계에 이제 일하는 사람으로서 마이애미에 가면 Cuban 샌드위치가 되게 맛있고 유명하다고 합니다. 마이애미가 이제 이길 것 같으니까 이분이 Somebody make me a Cuban fucking sandwich 이렇게 하는 거죠. 주모, 주모가 되겠네요. 한국으로 치면 주모 이렇게 되는 거고 나는 이십 년간 엔비에이를 봤는데 이게 내가 본 플레이 중에 가장 어, 좋은 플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밑에 분이 나는 삼십오 년을 봤는데 지금 이 플레이가 아마 어, 내가 생각하는 best defensive play에 들어갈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five vs eight이 왠지 아시죠? 세 명이 이제 심판이니까 마이애미는 다섯 명이 뛰고 있고 보스턴은 다섯 명 더하기 심판 세 명 해서 여덟 명이 뛰고 있다 뭐 그런 뜻이죠. 오 대 팔로 뛰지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시합을 이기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처음 해보는 NBA 실시간 댓글로 보는 오늘의 경기 리뷰 끝났습니다. 마이애미 히트 대 보스턴 셀틱스의 동부 결승 일 차전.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어, 피드백 남겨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받아서 고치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전혀 다른 컨텐츠로 뭐 바꾸거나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제 덴버랑 어, 클리퍼스의 칠 차전을 무음으로 보고 있는데 삼 쿼터인데 어, 덴버가 잘하네요. 덴버가 삼 쿼터 남은 사 분 삼십 초 그리고 사 쿼터 모두 클리퍼스 덴버 정말 후회 없는 경기 뛰시길 바랍니다. 저는 서부 결승도 이제 이 두 팀 중에 이제 승리팀이 엘에이랑 붙으면 서부 결승도 실시간 댓글 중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